1경주 6등급 말들 10마리가 출사표를 던진 800m 경주입니다. 신마 4마리가 함께 도전장을 던진 이번 1경주. 출발선 정렬됐고 출발 신호 기다립니다. 경주리 800m 금요경마 제주 1경주 10마리 말 힘차게 출발했습니다. 출발선두 한가운데서는 4번 차차웅, 바깥쪽 10번 3다 최강, 안쪽에서는 1번 공작과 2번 한라왕자가 빠른 출발로 앞섭니다. 1번, 2번, 10번, 3번, 4번 순으로 5마리 말이 앞서 있습니다. 안쪽 팀을 공략하는 변경기수 문현진 기수와 호흡을 맞추는 1번 공작이 앞서 나왔고 2위권에서는 4번 차차웅, 안쪽에서는 3번 영원한 빛을 견제하고 있고 4위권의 인코스 2번 한라왕자가 4위권의 모습을 보입니다. 중간그룹 10번 3다 최강이 이끌고 있습니다. 선두는 1번 공작, 계속된 선두를 4코너까지 이어갑니다. 1번, 4번, 3번, 2번, 10번 순으로 직선주로 승부에 나섰습니다. 본격적인 승부, 안쪽에서는 1번 공작의 근석에 이마신차 앞선 가운데 2위권 도전 속 10마인 2번 한라왕자가 2위권에서 선두 다툼을 펼칩니다. 1번, 2번 두 마리의 접전속에서 역전을 모색하는 2번 한라왕자가 종반 선두에 2위권 1번 공작이 2위권으로 쳐졌고 3위권에 3마리가 뭉쳐있습니다. 바깥쪽 4번 차차웅과 안쪽에서 힘을 내고 있는 10번 3다 최강, 그 뒷선에서는 3번 영원한 피지 팽팽하게 2위권 혼전 속 4마리가 뭉칩니다. 선두 2번 한라왕자 선두 구식에 나선 가운데 바깥쪽 4번 차차웅, 2번, 4번, 3번 결승선 먼저 통과합니다. 직선주로 돋보이는 활약 속에서 선두를 이끌어냈던 2번 한라왕자 종반 역전승을 가볍게 이끌어냈습니다. 전현준 기수와 호흡을 맞췄던 2번 한라왕자 이번 경주 데뷔전 첫 우승을 기록했고 4번 차차웅이 2위로 3위에서는 안쪽 3번 영원한 빛이 추격하면서 3마리가 먼저 앞섰던 경주였습니다. 선두마의 주파 기록은 1분 07초 9의 기록, 800m 1경주 경주 장면 다시 한번 보십니다. 바깥쪽 외곽에서는 10번 3다 최강, 이어서 마지막 관심마인 4번 황용시대. 10마리 말 모두 출발대로 진입했습니다. 출발선 정렬됐고 출발 신호 기다립니다.
경주리 800m 제주 이경주 10마리 말 힘차게 출발했습니다. 주변 선두 안쪽에서는 4번 황용시대가 빠른 출발로 선두에 나섭니다. 바깥쪽 공략하는 9번 달빛스타와 차분하게 3위권에서 전개하는 3번 청룡전설, 한가운데서는 5번 황산도가 4위권에 따르면서 4번, 9번, 3번, 5번 순으로 4마리가 앞섭니다. 선두는 4번 황용시대 인코스 안쪽 자리를 계속해서 선점해 나가고 있습니다. 바깥쪽 9번 달빛스타, 4세 앞마린 9번 달빛스타가 2위권, 안쪽 차분한 전개 속 3번 청룡전설과 이마신 자두에서는 5번 황산도가 4위권, 바깥쪽 8번 제주강국과 안쪽 6번 사수자리가 중위권 그룹 추격합니다. 4번, 3번, 9번, 5번 순으로 직선주로 승부에 나섰습니다. 이번 경주 관심마인 4번 황용시대가 큰 걸음으로 앞서 나온 가운데 2위권 3 안쪽 3번 청룡전설과 바깥쪽에서 도전장을 던진 9번 달빛스타가 만만치 않은 걸음 보여주고 있습니다. 2위권 접전속 바깥쪽 장우성세 9번 달빛스타가 순식간에 2위권까지 순위를 끌어옵니다. 선두는 4번 황용시대를 도전하는 바깥쪽 9번 달빛스타가 좋은 걸음 보여주고 3위권에서는 3번 청룡전설, 안쪽에서는 7번, 5번 등이 따릅니다. 선두 4번 황용시대, 바깥쪽 9번 달빛스타, 4번, 9번 두 마리 말, 4번, 9번, 3번 결승선 먼저 통과합니다. 직선주로 두 마리의 접전이었습니다. 선두를 계속해서 이끌어 나갔던 4번 황용시대, 강력하게 바깥쪽에서 도전장을 던져봤던 9번 달 됐고 8번 오라태풍, 전현준 기수로 기수가 변경됐습니다. 10마리 말 모두 차분하게 출발대로 진입했습니다. 출발선 정렬됐습니다. 경주리 900m 제주 3경주 10마리 말 힘차게 출발했습니다. 출발 선두 외곽에서는 9번 대왕조 빠른 출발로 선두에 나섭니다. 안쪽에서는 6번 대성대왕과 5번 표선황후가 맞선 가운데 9번, 6번, 5번 세 마리 마필이 선두권 접전 펼치고 있고 4위권 10번 담대한, 안쪽에서는 4번 달빛요정과 인코스 3번 고공시대를 견제합니다. 선두 바깥쪽 이성민 기수의 9번 대왕조 3세 거세 마필입니다. 지난 경주 데뷔전 우승을 기록한 바 있는 9번 대왕조가 선두, 안쪽에서는 6번 대성대왕의 기회를 노리면서 인코스를 계속해서 선점해 나갑니다. 3위권, 2위권과 격차 크게 벌어져 있습니다. 3위는 5번 표성황후, 4위권에서는 3번 고공시대, 바깥쪽 10번 담대한과 어우러지면서 이제 4권 선하고 직선주로 승부에 나섰습니다. 바깥쪽 9번 대왕조, 이번 경주 관심마 6번 대성대왕 3연승의 도전장을 던집니다. 안쪽 인코스 6번 대성대왕의 근소하게 앞서 나온 가운데 다시 한번 힘을 내고 있는 바깥쪽 9번 대왕조, 두 마리의 접전석 3위권의 10번 담대한과 4위권 안쪽 5번 표선황후가 맞섰습니다. 선두 바깥쪽 이성민 기세 9번 대왕조가 근소하게 앞서 나오고 안쪽 6번 대성대왕의 2위권 밀려있습니다. 3위권 이소연 기세 10번 담대한과 바깥쪽 외곽에서는 2번 선행후명이 순식간에 안쪽 8번 나 오라태풍, 선두는 9번입니다. 9번, 6번, 10번 결승선 먼저 통과합니다.
경주의 900m 제주의 3경주 함께 하셨습니다. 직선주로 빛의 기사, 여섯 8번 광해왕자, 6번 참보배까지 모든 말들 차분하게 출발대로 들어섰습니다. 출발선 정렬됐습니다. 경주리 1000m 금요경마 제주의 4경주 9마리 말 힘차게 출발했습니다. 출발선두 한가운데서 5번 꿈의 황제 인코스 3번 왕실세상, 바깥쪽 8번 광해왕자가 앞서면서 8번, 5번, 3번 3마리가 선두권 공략에 나섰습니다. 외곽 쪽 9번 명작품까지 순위를 2위권까지 바짝 끌어올립니다. 선두 8번 광해왕자 타조 안득수 기수와 호흡을 맞춥니다. 바깥쪽 9번 명작품이 외곽에서 2위권 가담했고 3위권 인코스 5번 꿈의 황제 계속해서 안쪽 자리를 선점해 나가고 있습니다. 바깥쪽 4위권 4번 미래세상, 중위권에 3번, 2번, 하위권 7번, 1번, 6번 등이 찾아 있습니다. 계속된 선두 8번 광해왕자 3코너 중반까지 선두를 이끌고 있습니다. 격차 2마신차 벌어진 채 9번 명작품 이성민 기수 호흡을 맞춥니다. 안쪽 5번 꿈의 황제와 격차는 반마신차 좁혀졌고 4위권 외곽으로 4번 미래세상과 안쪽에서는 2번 천년약속, 인코스 3번 왕실세상이 안쪽에서 따라붙습니다. 8번, 9번, 5번, 4번 순으로 직선주로 승부에 나섰습니다. 종반 선두 8번 광해왕자 계속된 선두를 지킵니다. 2위권 싸움 혼자석 바깥쪽 5번 꿈의 황제, 안쪽 팀을 공격해 들어오는 4번 미래세상, 이번 경주 관심마필입니다. 4세 수마린 4번 미래세상 최고 레이팅을 기록하고 있는 말, 바깥쪽 4번 미래세상이 종반 박차에 가면서 선두 8번 광해왕자를 위협합니다. 선두 8번 광해왕자 격차는 3마신차, 바깥쪽 4번 미래세상이 2위권에서 선두까지 넘봅니다. 8번, 4번 두 마리 접전, 4번 미래세상 종반 선두, 2위권 8번 광해왕자, 3위는 7번, 4번, 8번, 7번 결승선 먼저 통과합니다. 중반 탄력적인 걸음으로 격차를 좁혀 나왔던
마지막 6번 두리누리가 출발대로 들어섰습니다. 10마리 모두 출발대로 들어섰습니다. 곧 출발합니다. 경주거리 1000m 제주 5경주 출발했습니다. 안쪽에 2번 한라왕자, 3번 군자풍, 외곽쪽으로는 7번 올레요정이 치고 나오면서 7번 올레요정과 3번, 2번이 초반 앞서면서 선두 이끌고 있고 외곽 쪽으로는 8번이 따라붙습니다.
안쪽에 있는 2번 한라왕제, 바깥쪽 3번 군자풍류, 그리고 7번 올레요정까지 앞서면서 선두 이끌고 있고 바로 뒤쪽에서는 8번 달의 전사가 따라붙고 있습니다. 2번, 3번, 7번 세 마리 앞서면서 선두를 이끌고 있습니다. 7번이 조금 밀리면서 뒤쪽에서는 8번 달의 전사, 6번 두리누리가 따라붙고 있습니다. 3번과 2번 그 뒤쪽에서 7번, 8번, 6번 앞서면서 이제 서서히 3코너 중반 벗어나고 있고 4코너를 선행하기 시작합니다. 2번 한라왕제와 3번 군자풍류 앞서면서 계속해서 선두 이끌고 있습니다. 2번, 3번 선두싸움, 그리고 6번, 8번은 3, 4, 2, 3을 펼치고 있습니다. 결승은 직선주로 안쪽에는 2번 한라왕제, 3번 군자풍류 계속해서 두 마리 앞서고 있고 뒤쪽에서 6번 두리누리가 안쪽 파고들고 있고 바깥쪽으로는 8번 달의 전사, 그 뒤쪽에서 5번과 1번도 따라붙습니다. 2번 한라왕제가 앞서면서 선두 이끌고 있습니다. 그러나 외곽 쪽 치고 나는 7번과 4번의 역주가 돋보이고 8번 달의 전사가 한복판을 뚫고 나옵니다. 바깥쪽 8번 달의 전사 역주 돋보입니다. 8번이 역전에 성공하면서 2번 한라왕제는 2위로 밀렸고 그 뒤쪽에서는 4번 백점불태, 7번 올레요정 치고 나오고 있습니다. 4번 백점불태 역주가 돋보입니다. 선두는 8번 달의 전사 잡고 있습니다. 8번, 2번, 4번 앞서면서 결선도 갑니다. 1000m 무경주였습니다. 결승은 하나 직선주로에서 8번 달의 전사 역주 돋보이면서 역전에 성공을 했고 2번 한라황제가 미래동산이 레이팅이 80으로 가장 높습니다. 60kg의 부담 중량으로 경주에 출전하고 있습니다. 출발선 정렬됐습니다. 제6경주 1110m 출발했습니다. 안쪽 2번 미래동산 한복판으로 4번 오라군주, 바깥쪽으로 10번이 치고 나옵니다. 외곽 쪽에 있는 10번 별빛누리와 안쪽에 있는 2번 미래동산, 2번 미래동산이 선두를 이끌고 있고 4번 오라군주가 2위까지 따라붙고 있습니다. 1번 제주돌풍은 3위로 따라붙습니다. 선두는 2번 미래동산 잡고 있습니다. 2마시 정도, 3마시 정도 앞서면서 선두를 끌고 가고 있고 뒤쪽에 있는 1번 제주돌풍과 바깥쪽에서 4번 오라군주 두 마리, 1번, 4번 2위 접전을 펼치고 있고 3번 광하이보스, 바깥쪽으로는 10번 별빛누리가 4, 5위권을 유지하고 있고 5번, 6번 중으로 후미 쪽에서는 8번, 9번, 7번 따라붙습니다. 2번 미래동산 계속해서 앞서면서 선두 이끌어가고 있습니다. 이제 3코너 들어섭니다. 2마시에서 3마시 정도 앞서면서 선두 끌고 가고 있고 4번 오라군주, 1번 제주돌풍 여전히 2위 싸움, 바로 뒤쪽에서는 3번 광하이보스, 10번 별빛누리 따라붙고 있습니다. 4번의 역주가 돋보이면서 4번 오라군주가 따라붙습니다. 안쪽에는 2번 미래동산과 바깥쪽 4번 오라군주가 선두싸움을 펼치면서 4코너 승리하고 결승을 향하는 직선주로로 따라 들어가기 시작합니다. 외곽 쪽에서는 10번 별빛누리가 바깥쪽 치고 나오고 있고 안쪽으로는 1번 제주돌풍도 가세하기 시작하고 3번 광하이보스도 선두분에 합세합니다. 2번, 4번, 3번, 10번에 1번까지 4마리, 5마리가 선두싸움을 펼치고 있습니다. 외곽 쪽 10번 별빛누리의 역주가 돋보이기 시작합니다. 바깥쪽에 있는 10번 별빛누리가 역전에 성공하고 2번 미래동산, 4번 오라군주는 2위 싸움, 바깥쪽으로 3번 광하의 보스가 안쪽 2번과 2접전을 펼칩니다. 선두로 10번 별빛누리가 잡고 있습니다. 여기 있습니다. 2번 미래동산, 3번 광하의 보스 막판 2위 싸움에 6번 육탄왕자가 파고들기 시작합니다. 10번, 3번, 6번, 2번 앞서면서 결선도 갑니다. 결승은 하는 직선주로에서 선두 접전이 치열했습니다. 2번 미래동산이 4코너 2위의 선두 막으로 출발대로 들어서고 있습니다. 10마리 모두 출발대로 들어섰습니다. 전 700m 곧 출발합니다. 제주 금요경마 7경주 1700m 출발했습니다. 1번 광산대로, 5번 천년바위, 바깥쪽으로는 8번 전농왕까지 세 마리가 앞서면서 선두를 이끌어가고 있습니다. 5번 천년바위가 앞서면서 선두 이끌고 있고 1번 광산대로 2위로 8번 전농왕이 3위까지 따라붙고 있습니다. 이제 1코너를 선회합니다. 뒤쪽에서는 6번 운사, 그리고 바깥쪽으로 7번 빛의 영광, 안쪽으로 2번 백록천지, 4번 두루가 따라붙습니다. 5번 천년바위는 계속해서 앞서면서 선두를 이끌고 있습니다. 2마시나 3마시 정도 앞서면서 단독 선두로 선두 이끌고 있는 5번 천년바위입니다. 이제 2코너를 선회하고 뒤직선주로 따라들어오기 시작합니다. 뒤쪽에서 1번 광산대로, 그리고 바깥쪽으로는 6번 운사가 따라붙고 있고 8번 전농왕도 거리를 좁히고 있습니다. 여전히 앞서고 있는 5번 천년바위는 단독 선두로 선두 후매거리 좀 벌어져 있습니다. 1번, 8번, 6번, 2번이 그 뒤쪽에서 이 3위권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앞서고 있는 5번 천년바위입니다. 뒤쪽 1번 광산대로, 바깥쪽으로는 8번 전농왕, 6번 운사 따라 붙고 있고 바로 뒤쪽에서는 2번 백록천지, 4번 두로, 7번 빛의 영광이 주요, 후밑쪽에서는 3번 강력추천, 10번 이쁜이, 그리고 9번 성읍세상이 따라 붙고 있습니다. 여전히 앞서고 있는 5번 천년바위, 그러나 뒤쪽에 있는 8번 전농왕이 바깥쪽으로 따라 붙고 있고 1번 광산대로와 6번 운사도 거리를 좁히고 있습니다. 8번과 1번의 역주가 돋보이면서 안쪽 5번 천년바위와 선수싸움 펼칩니다. 3코너 들어섰습니다. 5번, 8번, 1번, 6번 4마리가 앞서고 있고 뒤쪽에서는 2번 백록천지, 4번 두로, 7번 빛의 영광도 거리 좁힙니다. 5번, 1번, 8번 싸움입니다. 3마리가 앞서고 있습니다. 5번 천년바위, 1번 광산대로, 8번 전농왕까지 3마리 접전. 바깥쪽으로는 6번 운사가 치고 나오고 있습니다. 바깥 6번 운사 역주도 보이고 안쪽으로 2번 백록천지도 선두군에 가세하기 시작합니다. 바깥쪽 치는 1번 광산대로, 8번 전농왕의 역주가 보입니다. 안쪽으로 2번 백록천지가 따라붙고 있고 5번 천년바위도 다시 선두군에 합세. 그러나 뒤로 밀리면서 2번과 8번, 6번 싸움입니다. 안쪽에는 2번 백록천지와 바깥쪽에는 1번 광산대로, 8번 전농왕까지 1번과 8번의 역주가 돋보입니다. 1번이 선두입니다. 안쪽 2번, 바깥쪽으로 8번, 8번의 역주가 돋보입니다. 1번, 8번, 2번, 6번 앞서면서 결선투 갑니다. 1700m 7경주였습니다. 결승은 향하는 직선주로에서 선두접전이 치열했습니다.